창세기 12장 4절로부터 창세기 12장 4절로부터 4절로 13절까지 함께 봉독합니다. 14페이지 시작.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좇아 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그 나이 75세였더라. 아브라함이 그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을 통과하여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에 이르니 그때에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가라사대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그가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를 위하여 그곳에 단을 쌓고 거기서 동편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는 베델이요 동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점점 남방으로 옮겨갔더라. 그 땅에 기근이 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우거하려 하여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음이라. 그가 애굽에 가까이 이를 때에 그 아내 사래더러 말하되 나 알기에 그대는 아리따운 여인이라. 애굽 사람이 그대를 볼 때에 이는 그의 아내라 하고 나는 죽이고 그대는 살리리니 원컨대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대로 인하여 안전하고 내 목숨이 그대로 인하여 보존하겠노라 하니라. 아멘. 우리가 아브라함을 생각할 때 아브라함을 보통 우리 무엇의 조상이라고 합니까? 믿음의 조상이라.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라. 그러면 사래는 누구냐? 믿음의 조상의 와이프라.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그런데 우리가 믿음의 조상 하면은 그 믿음이 과연 완벽한 것을 말하느냐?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과 사래는 아무 흠도 없는 신앙을 가졌고 아무 결점도 없는 그런 인격을 가졌느냐? 오늘은 그것을 좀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창세기 19장 29절에 보면 하나님이 두레 성들을 멸하실 때에 곧 롯에 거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어보내셨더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어떻게 하셨느냐? 생각하셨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셨다. 이 생각하셨다고 하는 히브리 말은 자칼이라 합니다. 자칼이라는 것은 뭐냐면 딱 찜을 해놨다 그런 뜻이에요. 찜. 왜 젊은 여자들이 결혼을 할 때 남자를 보고 저 남자 찜했다 그러면 이제 딴 데 못 가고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자칼이라는 것이 찜을 딱 해놓는 겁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너는 내가 택한 자라 하고 딱 찜해 놓는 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셨다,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이렇게 딱 찜을 해놓으셨지만은 아브라함도 완전한 인간은 아닙니다. 이 세상에 의인이 있다 했습니까? 없다 했습니까? 의인은 없나니 몇 명도 없도다? 하나도 없도다. 의인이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우리 중에 의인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예요. 의인이 아닙니다. 아브라함도 의인이 된 것은 믿음으로 된 것이지 자신의 노력이나 자신 속에 있는 선이나 이런 것으로 의인이 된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딱 아브라함을 찜하시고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아브라함을 생각하시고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축복을 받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아브라함의 신앙을 보면 여러 가지를 생각할 수 있는데요. 첫째로는 아브라함도 결함이 많았다 하는 겁니다. 사래도 결함이 많았다. 아브라함이 무슨 결함이 있습니까? 이 아브라함은 보면 속이는 결함이 있습니다. 자기 아내를 너는 내 아내라 하지 말고 뭐라 하라? 누이라 하라 하는 것을 아브라함이 몇 번 했느냐? 한 번 한 것도 아닙니다. 두 번이나 그랬어요. 창세기 12장에서는 애굽에서 그랬고 창세기 20장에서는 어디 가서 그랬습니까? 그랄 가서 지랄 났다. 이렇게 우리가 외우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창세기 20장에는 그랄에서 그랬고 창세기 12장에서는 애굽에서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아내를 사래가 뭐 75세가 돼도 미모를 자랑했는지 75이나 됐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우리 권사님들도요 잘 고치시고 좀 뜯어 고치시고 조금 피시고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참 그 장로님들이 나 원 남편 집사님들이 참 어디 가도 좀 걱정되게 이렇게 가꾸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걱정이 됐단 말이에요. 자기 아내 사래가 너무나 미모기 때문에 당신은 너무 미모므로 그러므로 내 아내라 하면 사람들이 나를 죽이고 당신을 차지할 테니 나의 누이라 하시오. 이렇게 아브라함도 사람을 속이기를 두 번이나 했습니다. 이 아브라함도 오늘 창세기 12장 본문을 보면 하나님이 가나안 땅으로 가라. 내가 네게 지시한 땅으로 가라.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그 땅에 기근이 심하고 먹을 것이 없으니까 자꾸 남방으로 내려가서 결국은 애굽까지 가지 아니했습니까? 그러니까 뭘 행해도 하나님께 제대로 묻고 행하지 아니하고 제멋대로 행하고 이런 결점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브라함도 결점이 있지만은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여자로서는 결정적인 결점이 있었습니다. 뭡니까? 우리나라에도 참 그런 걸 뭐 결점이라 이렇게 말을 하는데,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아이를 잉태치 못하였더라, 이런 결함을 갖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오늘날도 그리스도인들 가운데도 한 10%는 잉태치 못하는 고통을 받고 있는 것인데요. 그런데 이런 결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찜하시고 사래를 찜하시고 택하시고 복을 주셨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요, 하나님이 75세에, 아브라함 75세에 나타나서 내가 네게 자식을 주겠다 약속을 하셨는데 한 10년 지나니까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그만 믿음이 싹 없어지고, 그래서 여종 하갈을 주어서 하갈로 하여금 아브라함이 자식을 낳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10년 만에 하갈을 취하고 1년 있다 자식 낳고 하니까 아브라함이 86세에 아들 하나 낳았습니다. 그건 누굽니까? 이스마엘입니다. 아브라함도요, 참 그 인간이 그 인간, 남자들은. 그러니까 아내 사래가 하갈을 취하라 할 때, 여보 그게 무슨 말이요, 나에게는 오직 당신뿐이요, 이러고선 하갈을 물리쳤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참 이게 웬 떡이냐 이러고 취하여 자식을 낳았으니, 그 이스마엘이요 지금도 원수가 돼가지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과 철천지 원수가 돼서 싸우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것은 아브라함의 결함입니다. 그걸 물리쳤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도 결함을 가지고 있었고, 인간적인 결함이 있고 속이는 결함도 있고 사래도 인간적인 결함도 있고, 또 하갈이 자식을 낳아서 이스마엘이 커가고 자기는 자식이 없고 하니까 이 사래가 어떻게 했습니까? 하갈을 핍박을 해가지고 결국은 하갈이 견디다 못해 쫓겨나가게 만드는 그런 또 사래에게도 그런 속성이 있었다 하는 것을 볼 때에 우리는 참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과 사라도 이런 결함이 있었다 하는 걸 생각할 때 우리에게 좀 결함이 있어 스스로 생각해봐도 내가 그런 결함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는 결함으로 기죽지 마시고, 아멘. 아브라함도 그랬고 사래도 그랬고 한데 기죽지 마시고 하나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찜하시고 택해 주셨다, 그러므로 내게 복을 주신다 하는 걸 생각하고 기죽지 말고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서로를 볼 때에도 얼마나 허물이 많이 보이겠어요. 예수를 오래 믿다 보면 도가 터갖고 얼굴만 봐도 저 사람이 뭐 생각하는지 다 알고, 이렇게만 봐도 저 사람의 결함이 뭐고, 이렇게 쓱 봐도 아, 저 사람의 장점은 1, 2, 3, 단점은 1, 2, 3 다 나오고, 노트로 기록하라 그러면 몇 장씩 다 쓰고, 아, 전부 다 도사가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 다 도사가 되니 서로서로의 결함을 얼마나 잘 알겠어요. 그런데 아브라함과 사래도 이렇게 결함이 많았으므로 우리 서로 결함 캐는데 노력하지 말고 결함을 서로 덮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언 10장 12절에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우느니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서로 아, 저 사람을 보면 저런 결함이 있구나, 이 사람은 이런 결점이 있구나 하는 것이 보이더라도 서로 허물을 가리워 줄 때에 자신의 허물도 가림을 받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과 사라도요, 첫째로는 허물이 있었다 하는 겁니다. 두 번째로 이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사람이 살아가면서 갈등을 겪었다 하는 거예요. 또 누구하고 갈등을 겪었냐면 자기 조카 롯과 갈등을 겪었습니다. 제일 가까운 사람, 골육이라고는 하나 있는 롯과 갈등을 겪었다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살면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이렇게 갈등을 겪었는데 하물며 우리가 살면서 인간 사이에 갈등이 어찌 없겠습니까? 우리 창세기 13장을 가보시죠. 창세기 13장을 보면 창세기 13장 5절부터 5절 같이 읽어보죠. 시작. 아브라함의 일행 롯도 양과 소와 장막이 있으므로 그 땅이 그들의 동거함을 용납치 못하였으니 곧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었음이라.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하였는지라 그랬습니다. 아브라함의 그 목자와 롯의 목자가 다투었다. 결국 아브라함과 롯이 갈등을 일으켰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 갈등을 일으키는 원인은 여기 보니까 두 가지예요. 첫째는 뭐냐? 재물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질이 많으면 갈등이 일어나요. 가난하면 갈등할 것도 없죠. 먹을 거 다 없는데 뭐 갈등할 게 뭐 있습니까? 그러나 집안에 뭐 좀 있으면 갈등이 일어나게 돼 있습니다. 네가 차지하느냐 내가 차지하느냐, 이래서 갈등이 있는 것입니다. 이 아브라함과 롯도 소유가 많음으로 갈등이 일어났어요. 또 한 가지 원인은 거기 아브라함과 롯과 함께 가나안 사람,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하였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신자와 불신자가 섞여 살다 보면 거기서 갈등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집안에서도 갈등이 왜 일어나냐? 아내는 예수 믿는데 남편은 안 믿는다. 그러면 갈등이 일어나죠. 뭐 조금만 부부싸움에도 예수 믿는 게 왜 그러냐? 이렇게 되면 또 당신은 예수도 안 믿는 게 알지도 못하고 왜 그러냐? 이래가지고는 그만 후닥닥 싸우게 되고, 형제들 사이에도 믿는 사람 안 믿는 사람 있으면 명절날 모여도 화목하기 어렵습니다. 전도하면 우리는 안 하는데 너는 왜 하냐 이래가지고 싸움나고, 그러니 참가 어렵습니다. 이 환경적인 원인, 신자 불신자가 섞여 사는 이런 사회 속에서는 하여간 갈등은 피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 같은 사람도 믿음의 조상도 때로는 참 좋지 않은 인품도 있었고 때로는 허물도 있고 때로는 이처럼 가까운 친척과 갈등도 있었다. 또 아브라함 같은 사람도요, 불신앙도 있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지만 솔직히 따지고 보건대 아브라함이 안 믿은 것도 있어요. 믿음이 없는 것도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창세기 18장으로 가서 보면 창세기 18장 17장과 18장이죠. 17장 17절, 17장 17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심중에 이르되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99세니 어찌 생산하리요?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하나님께 고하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이 가라사대 아니라 네 아내 사라가 정녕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그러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이 99세에 나타나서 명년에 네가 자식이 있으리라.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웃었습니다. 아이고 하나님 참 농담도 많이 하시네. 웃었습니다. 웃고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아브라함이 불신앙한 거지요. 그런데 아브라함만 불신앙한 것이 아니고 그 아내 사래도 불신앙했습니다. 18장 12절로 가보겠습니다. 12절 같이 읽어보죠. 시작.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게 어찌 낙이 있으리요? 내게 어찌 애 낳는 낙이 있으리요? 나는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습니다. 내게 어찌 낙이 있으리요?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낳았을 때 그가 웃었다. 그런 의미로 이츠하크, 이삭이라고 지은 겁니다. 이삭이라는 의미가 그가 웃었다. 불신앙으로 아브라함도 웃고 사라도 웃었다. 그래서 이삭이라고 지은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봐도 참 허물도 많고 갈등도 많고 그리고 불신앙도 많았다. 그런데 이 아브라함은요, 하나님의 택함 받은 백성이기 때문에 아무리 이런 것이 있어도 그래도 하나님이 그를 축복하시고 그로 말미암아 만민이 복을 받게 하셨는데 그 원인이 뭐냐? 그 원인이 오늘 읽은 본문 말씀에 있는 겁니다. 12장 4절부터 <clears throat> 12장 4절을 우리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좇아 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 그 나이 75세였더라. 아브라함이 뭘 쫓아갔다고요? 여호와의 말씀을 쫓아갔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왜 그렇게 부족한 것이 많고 허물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이 축복을 받았냐? 첫째로는 말씀을 쫓아갔다는 겁니다. 아브라함의 신앙은 무슨 신앙이냐? 말씀 중심의 신앙이야. 말씀 중심. 우리가요, 환상 중심의 신앙이다, 음성 중심의 신앙이다, 그런 신앙 갖지 마셔야 돼요. 왜냐? 사람이 환상만 자꾸 의지하면 가짜 환상이 오게 돼 있어요. 음성만 자꾸 의지하면요, 지방방송이 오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지방방송 할 수 없는 게 있습니다. 그것은 말씀이에요. 66권의 규범으로서의 계시, 규범적 계시 66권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중심으로 신앙생활 하게 되면 좌로 치우침도 없고 우로 치우침도 없고 실패도 없고 또 허물도 없고 바르게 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첫째, 아브라함의 신앙은 뭐냐? 무슨 신앙이라고요? 말씀을 쫓아가는 신앙이라. 말씀 중심의 신앙이라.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 성경 말씀을요, 즐거워하고 주야로 묵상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하니이다. 시편 119편 103절 말씀처럼 이 말씀을 아주 달게 먹고 자꾸 읽고 묵상하고 하면 내 길이 평탄하리라. 내가 형통하리라. 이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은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러므로 첫째로 말씀 중심의 신앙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금요 철야 때는요, 제가 지금까지는 이제 그런 것을 중심으로 안 했는데, 이제 우리 본당 리모델링 딱 끝나고 나면 금요 철야 때는 성령 체험을 많이 할 수 있도록 성령 체험 강조, 강화 이렇게 나가겠습니다. 아멘. 그래서 성령 체험의 도사들이 있으면 좀 모셔서 강사로도 하고, 그리고 주의 종들이 안수도 많이 하고 해서 하여간 성령 체험 못한 사람은 헐 때까지 안수하고 <laughs> 해가지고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고 성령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하는 것을 하여간 한 번이라도 뜨겁게 체험하면 그 다음부터 말씀이 더 가까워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금요철야는 앞으로 거기다가 목표를 두고 이제 후반부에는 뜨겁게 성령을 체험하자, 캐치프레이즈도 뜨겁게 성령을 체험하자 이렇게 놓고서는 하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방언 못하는 사람은 방언 달라고 기도해서 안 되면 뭐 딴 거라도 받고, 또 아픈 사람은 신유를 위해서 기도해서 병도 낫고 안수도 하고, 안수하고 믿음으로 안수하고 이렇게 해서 금요철야는 좀 더 뜨거운 분위기를 가질 수 있도록 이렇게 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종전에 우리 본당에 금요철에 딱 서면요, 지금 여기는 그래도 환합니다. 환하고 딱 서면 기분이 밝아져요. 근데 금요철에 딱 서면 컴컴해요. 강대상에 서면 컴컴하기 때문에 마음이 금방 어둠이 싹 오고 힘이 안 나고, 그래서 이제 리모델링에서 분위기가 밝아지면 그때는 성령의 밝은 빛을 환하게 좀 받는 모임을 자꾸 가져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우리는 성령 체험도요, 말씀 신앙이에요. 왜? 말씀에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 말씀하셨고, 말씀에 성령께서 우리에게 기도하면 은사도 주시고 나타남도 주신다 했기 때문에 우리가 첫째로 말씀 신앙, 이것은 체험 신앙을 같이 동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말씀 신앙이었다. 두 번째로 아브라함은 어떤 것이냐? 8절 후반부 8절 읽어보죠. 시작. 거기서 베델 동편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는 베델이요 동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라 그랬어요. 여호와의 이름을 어떻게 했더라? 부르더라. 그러므로 아브라함은 어딜 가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 기도하는 신앙이라. 기도 중심의 신앙이라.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기도가 나와야 그리스도인이죠. 하나님 앞에 엎드려 허물이 있으면 허물을 고하고 사함받고, 능력이 부족하면 능력 달라 하고, 연약하면 힘 달라 하고, 그것이 신앙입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은 두 번째로 기도 중심의 신앙을 가졌다. 또 세 번째로 아브라함은 7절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가라사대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그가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를 위하여 그곳에 단을 쌓았다. 이것이 아브라함이 쌓은 5대 제단 가운데 첫 번째 제단 세겜 제단입니다. 세겜 뭐냐? 힘이다. 세겜 제단이죠. 그런데 아브라함의 신앙은 어디에 가든지 그곳에 단을 쌓았다. 옛날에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다 하는 것입니다. 예배 중심의 신앙이라. 우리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첫째로 말씀 중심이요, 두 번째로 기도 중심이요, 세 번째로 예배 중심의 신앙을 가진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허물도 많고 갈등도 많고 연약도 많고 불신앙도 많았지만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자칼 딱 찜하시고 딱 택하시고 아브라함에게 복을 부어주시고 아브라함을 복의 통로가 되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이 예배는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예배를 소홀히 하는 사람은 형통치 못합니다. 예배를 중요시 여기는 사람은 형통한 것이에요. 예배와 기도와 말씀, 이 세 가지를 중요시 여기는 사람은 내 앞길이 평탄하리라, 내가 형통하리라. 여러분이 미래를 알고 싶으십니까? 제가 점을 쳐드릴까요? 말씀과 기도와 예배를, 그 세 가지를 중심으로 해서 살면 평탄하고 형통하리라. 아무리 갈등이 많고 어려움이 많고 해도 다 극복하고 결국은 믿음의 조상이 되리라 하는 것이고, 죄에 넘어져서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니라. 로마서 8장 12절. 네, 점치지 마세요. 성경에 다 있습니다. 죄 짓고 죄악대로 살면 반드시 망할 것이요, 하나님 중심으로 살면, 말씀, 기도, 예배 중심으로 살면 반드시 흥할 것이라. 아멘. 주먹 한번 딱 내시고, 나는 평탄하리라. 나는 형통하리라. 예, 찬송 부르고 오늘 뜨겁게 기도하겠습니다. 찬송가 219장 박수치면서 뜨겁게 부르고 장학헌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